아리야, 아리야, 어, 그죠. 어, 그랬죠. 어, 아구, 아구. 우리 아리 말 너무 잘하네. 아구, 이뻐. 아구, 이뻐. 어, 그랬죠. 그랬죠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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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어, 아구, 이뻐라. 아구, 이뻐라. 아구, 아구, 이뻐. 오, 그랬죠. 오, 그랬죠. 그래가 일어나서 엄마랑 놀냐고. 아구, 아구, 이뻐. 아구, 이뻐. 아구, 이뻐, 우리 아리. 에치, 에치, 에치. 아구, 아구. 아구, 아구. 잘했어요. 아구, 이뻐, 우리 아리.